네, 오늘 이렇게 9세대 스칼렛 버전의 버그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게임 진행이 불가능해지는 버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영상을 좀 올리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위쪽에 순서대로 상남자하고 에버라스, 따쭈루, 쫀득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쪽에 있는 이벤트가 위에서부터 3마리의 포켓몬을 들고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지금 제가 두 번째 배치까지밖에 얻지 않아가지고 여기 있는 이 37레벨 에버라스를 제가 다루지를 못해요. 30레벨까지의 포켓몬까지밖에 제 말을 듣지 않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은 요 위에 있는 하나 둘 세 마리 따쭈루까지가 아니라 이 에버라스를 제외한 요 쫀득이가 들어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일단 들어가서 다시 한번 더 설명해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위에 에버라스가 있었지만 지금 보시면은 에버라스가 안 들어간 포켓몬 리스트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잘 포켓몬이 들어가니까 문제가 없지 않냐 라고 이렇게 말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이 문제는 지금 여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포켓몬이 이제 피가 달거나 죽으면은 이 위쪽에 와서 이 친구한테 회복을 시켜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에버라스 대체품으로 들어온 쫀득이는 회복이 되지가 않습니다. 일단 두 마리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, 자, 일단 그 상태를 만들고 나서 여러분들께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됐습니다. 보시면은 쫀득이 버그 포켓몬이 가장 위쪽에 있죠. 근데 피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로 들어있는 포켓몬 취급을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아무리 R 버튼을 눌러도 누른 소리 나죠. 포켓몬이 나가지가 않아요. 이 이벤트 자체의 진행이 불가능해지는 겁니다. 결국에는 아무리 열심히 진행을 했고 위에 있는 숫자가 높더라도 이 이벤트를 포기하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만약에 플레이를 하시면은 다시 플레이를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이게 안 걸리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그냥 이렇게 지금 친밀도 때문에 내 말을 안 듣는 포켓몬을 그냥 아래로 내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러면은 아주 무난하게 이벤트 진행이 가능하니까 이런 포켓몬을 중간이나 뭐 이런 데에다가 넣어서 이게 플레이를 하지 않으시면은 이런 버그는 걸리지 않아요. 그러니까 혹시나 또 저 같은 사람들이 있을까봐 이런 버그가 있다라는 걸 가르쳐드린 거고 해결 방법까지 가르쳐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은 재미있게 게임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뭐 간단한 이렇게 버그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, 다음에 또 9세대에서 새로운 버그가 발견되거나 찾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요.